안녕. 오늘은 바닷속에서 살고 있는 생선들의 재미있는 대모험의 여행을 이야기해 볼게요. 깊고 푸른 바닷속에는 많은 생선들이 살고 있었다. 이들 중에는 활기찬 주인공, 넙치, 참치, 멸치, 그리고 도미가 있었다. 이들은 친구였지만 성격이 다 달라서 가끔씩 의견 충돌이 일어나곤 했다. 넙치, 바닥에 붙어 있으면 더 안전해. 나는 언제나 편안하게 지내는 게 좋아. 참치, 그게 무슨 소리야. 넓은 바다를 자유롭게 헤엄쳐야지. 모험이 없으면 삶이 얼마나 지루할까. 멸치, 너희는 나보다 훨씬 커서 좋겠다. 나는 너무 작아서 큰 물고기들이 무서워. 도미, 우리가 함께라면 아무리 큰 위험도 이겨낼 수 있어. 중요한 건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거야. 어느 날 바닷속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평소와는 다른 거대한 해류가 마을을 휩쓸고 지나갔고 마을 주변의 산호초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생선들은 혼란에 빠졌고 그들만의 집이 사라진 것에 대해 슬퍼했다. 넙치, 이대로 있다가는 우리는 갈 곳을 잃을지도 몰라. 어떻게 해야 할까? 참치, 내가 먼저 가서 바다 저쪽을 탐험해볼게. 다른 산호초가 있는지 찾아보자. 멸치, 나도 함께 가도 돼? 혼자는 무서울 것 같아. 도미, 좋아. 우리 모두 함께 가서 해결책을 찾아보자. 힘을 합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생선들은 새로운 산호초를 찾아 모험을 떠났다. 그들은 깊고 어두운 바다를 지나 고래와 상어 같은 거대한 생명체들과 마주쳤다. 하지만 무섭지 않았다. 서로를 지키고 격려하며 나아갔다. 마침내 그들은 멀리 떨어진 곳에 아직 손상되지 않은 아름다운 산호초를 발견했다. 그곳은 이전보다 더 밝고 화려한 색깔로 가득 차 있었다. 생선들은 기쁨에 찼고 이곳이 새로운 집이 될 것이라는 것을 확신했다. 넙치, 우린 해냈어. 이제 이곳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어. 참치, 이렇게 멋진 곳을 발견하다니 이번 모험은 정말 대단했어. 멸치, 여기서는 나도 안전하게 살 수 있겠지? 정말 좋아. 도미, 모두가 함께 노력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 새로운 집을 찾은 우리는 이제 더욱 강해졌어. 생선들은 새 집에서 다시 행복하게 살기 시작했고 이번 모험은 그들 사이의 우정을 더 깊게 만들어주었다. 새로운 산호초에서 즐겁게 살던 생선들에게 또다시 새로운 모험이 찾아왔다. 이번에는 전설 속의 심해의 보물에 관한 이야기였다. 이 보물은 바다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져 있으며 그곳을 발견한 생물에게 엄청난 힘과 지혜를 준다는 전설이었다. 참치, 우리가 심해의 보물을 찾아 나서면 어떨까? 그 보물을 찾으면 우리 마을은 더 강해질 수 있을 거야. 넙치하지만 심해는 너무 위험해. 아무도 그곳에 갔다가 돌아오지 못했잖아. 멸치, 맞아, 나도 걱정돼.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보물이 정말 궁금하기도 해. 도미, 우리가 함께라면 그 어떤 위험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우리가 먼저 가서 보물을 찾아보자. 생선들은 심해의 보물을 찾아 모험을 떠났다. 깊고 어두운 바닷속은 점점 더 무섭고 차가웠다. 그들은 이상한 빛을 발하는 생명체들과 마주치고 무시무시한 해류에 휩쓸릴 뻔하기도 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갔다. 마침내 그들은 전설 속에서만 들었던 거대한 해저 동굴을 발견했다.
동굴 속에는 반짝이는 보물이 있었고 그 중심에는 신비한 조개가 놓여 있었다. 조개를 열자 아름다운 빛이 바다 전체를 밝게 비췄다. 참치 우와! 이게 바로 심해의 보물이구나. 넙치 이제 우리 마을은 이 보물 덕분에 더 안전하고 번영할 수 있을 거야. 멸치 이렇게 아름다운 보물은 처음 봐. 무섭고 힘들었지만 함께해서 해낼 수 있었어. 도미 우린 이제 더 강해졌어. 이 보물을 잘 보관해서 우리의 마을을 지키자. 생선들은 보물을 가지고 마을로 돌아왔고 그 빛은 마을을 더욱 아름답고 안전하게 만들어주었다. 이 모험을 통해 생선들은 자신감과 용기를 얻게 되었다. 심해의 보물을 발견하고 나서 마을은 더욱 평화로워졌지만 어느 날 바다 깊은 곳에서 이상한 소문이 들려왔다. 어둠의 심연이라 불리는 깊고 어두운 구역에서 무언가 위험한 존재가 깨어났다는 소식이었다. 그 존재는 바다의 균형을 위협하고 모든 생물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고 했다. 넙치 우리가 어둠의 심연을 조사해봐야 할 것 같아. 우리 마을뿐만 아니라 바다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어. 참치 맞아 심해의 보물을 찾았던 것처럼 이번에도 우리가 나서야 해. 멸치하지만 이번엔 정말로 무서울 것 같아. 어둠의 심연이라니 상상만 해도 두려워. 도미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둠도 물리칠 수 있어. 이번 모험이 가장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야. 생선들은 다시 한번 깊은 바다로 떠났다. 어둠의 심연은 이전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깊고 무서운 곳이었다. 빛 한 줄기 없는 어두운 바다 속에서 그들은 서로의 존재를 의지하며 나아갔다. 마침내 그들은 어둠 속에서 거대한 그림자를 발견했다. 그것은 바다의 오래된 전설 속에만 존재한다고 알려진 심연의 괴물이었다. 괴물은 바다의 평화를 위협하며 그 누구도 다가가지 못하도록 어둠의 힘을 뿜어내고 있었다. 참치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물러설 수 없어. 넙치하지만 어떻게 싸워야 할까? 이 괴물은 너무 강해 보이잖아. 멸치 우린 괴물을 물리칠 힘이 없어 보여. 하지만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도미 심해의 보물이 우리에게 힘을 줄 수 있을 거야. 우리가 보물의 힘을 믿고 싸우자. 생선들은 심해의 보물을 꺼내 괴물에게 다가갔다. 보물의 빛이 퍼지자 어둠의 심연이 조금씩 밝아지기 시작했다. 괴물은 빛을 두려워하며 뒷걸음질 쳤고 마침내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참치 해냈어. 우리가 어둠의 심연을 물리쳤어. 넙치 이제 바다는 다시 안전해졌어. 우리의 용기가 큰 일을 해냈어. 멸치 무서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 우리 팀은 정말 대단해. 도미 서로를 믿고 함께 싸운 덕분이야. 앞으로도 어떤 도전이 와도 우리가 지켜낼 수 있을 거야. 생선들은 다시 마을로 돌아왔고 이번 모험은 그들 모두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다. 바다는 다시 평화를 찾았고 생선들은 언제나 서로를 믿고 도전하는 용감한 친구로 남게 되었다.
생선들의 대모험. 이번엔 뭘 찾으러 간 줄 알아? 바로 잃어버린 바다의 보석. 전설 속에 숨겨져 있는 보석은 힘과 지혜를 준다는 소문이 있지. 넙치 이번에도 함께 할 거지. 이번 모험도 대단할 거야. 참치 물론이지. 난 모험을 즐기는 참치니까 반대할 이유가 없어. 멸치 이번엔 좀 덜 무섭게 해줘. 그래도 힘을 합치면 할 수 있겠지. 도미 우리가 함께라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어. 자, 출발하자. 따라가면서 고래와 물의 정령까지 만났고 그들은 생선들에게 큰 도움을 줬어. 마침내 생선들은 무지개 색으로 빛나는 보석을 찾았고 바다는 전보다 더 아름답고 평온해졌어. 넙치 해냈다. 이번 모험도 성공이야. 참치 이건 시작일 뿐이야. 다음 모험도 기대해도 좋아. 멸치 이제 무서운 건 아무것도 없어. 다음 모험이 기대된다. 도미 우리의 우정과 용기 덕분이야. 또 다른 날 생선들은 바다 깊숙이 감춰진 해적선의 보물을 찾기로 결심했어. 해적선이란 어둠 속에 숨겨져 있던 전설적인 보물선이야. 넙치 여기다 같이 가보자. 보물도 찾고 또 재미있는 모험이 될 거야. 참치 좋아, 해적선 보물이라니. 이번에도 큰 모험이 기대돼. 멸치 이번에는 좀 덜 무섭겠지? 그래도 힘 합쳐서 해내자. 도미 힘을 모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출발하자. 그들은 해적선을 찾기 위해 기나긴 항해를 시작했어. 불가사리와 물고기 떼를 지나며 장애물을 극복해 나갔지. 마침내 그들은 거대한 해적선을 발견했고 그 안에 숨겨진 보물을 찾았어. 보석들과 금, 은이 가득한 보물들이었어. 넙치 해냈다. 이 보물이 우리 마을을 더 부유하게 만들 거야. 참치 맞아. 이번 모험도 성공적이야. 다음엔 또 무엇을 찾으러 가볼까? 멸치 더 이상 무섭지 않아. 우리의 우정말 흥미롭고 재밌지 않아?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험을 떠나면 안 되는 건 없어. 다음 모험은 바로 심해의 미스터리 동굴을 탐험하는 거야. 이 동굴은 아무도 본 적 없는 생물들로 가득하고 빛조차 없는 깊은 곳에 있다는 소문이 있어. 넙치 이번 모험도 함께하자. 더 많은 비밀을 풀어보자고. 참치 좋아. 난 항상 새로운 도전을 기다리고 있었어. 멸치 이번엔 진짜 미지의 세계라니 좀 무섭지만 그래도 함께라면 괜찮겠지? 도미 우리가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 새로운 동굴로 출발하자. 우리 생선들의 다음 모험도 기대해줘. 뭐든 함께라면 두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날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친구들에게도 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면서 즐겁게 지내요. 안녕.